시편 백사십사 장 다윗. 나의 반석이신 주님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내 손의 전투를, 내 손가락의 전쟁을 가르치신 분, 나의 힘, 내 산성, 내 성채, 나를 구하시는 분, 내 방패, 내가 피신하는 분, 민족들을 내 밑에 굴복시키시는 분. 주님, 사람이 무엇입니까? 당신께서 이토록 알아주시다니. 인간이 무엇입니까? 당신께서 이토록 헤아려 주시다니. 사람이라 한낱 숨결과도 같은 것, 그의 날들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주님, 당신 하늘을 기울여 내려오소서. 산들을 건드리소서. 연기 뿜으리이다. 안개를 치시어 저들을 흩으소서. 당신 화살들을 보내시어 저들을 혼란에 빠뜨리소서. 높은 데에서 당신 손을 내뻗으시어 큰 물에서 이방인들의 손에서 저를 구하소서. 저를 구출하소서. 저들의 입은 거짓을 말합니다. 저들의 오른손은 간계의 오른손입니다. 하느님, 제가 당신께 새로운 노래를 부르오리이다. 열 줄 수금으로 당신께 찬미노래 부르오리이다. 당신은 임금에게서 구원을 베푸시는 분, 당신 종 다윗을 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악독한 칼에서 저를 구하소서. 이방인들의 손에서 저를 구출하소서. 저의 입은 거짓을 말합니다. 저들의 오른손은 간계의 오른손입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릴 때부터 무성히 자라는 초목 같고 우리 딸들은 궁전 양식으로 다듬어진 모퉁이 기둥 같으리이다. 우리 곳집들은 그득하여 갖가지 곡식을 대어주리라. 우리 양떼는 천배로 들에서 만배로 불어나고 우리 소들은 살이 찌리라. 더 이상 성벽이 뚫리는 일도 사람들이 끌려가는 일도 없고 광장에서는 울부짖는 일도 없으리라. 행복하여라 이렇게 되는 백성. 행복하여라 주님을 하느님으로 모시는 백성. 시편 백사십오 장 다윗. 저의 임금이신 하느님, 당신을 들어 높입니다. 영영세세 당신 이름을 찬미합니다. 나날이 당신을 찬미하고 영영세대 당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받으실 분, 그 위대하심은 헤아릴 길 없어라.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 당신 업적을 기리고 당신 위업을 전하리이다. 사람들은 당신 위엄에 찬란한 영광을 이야기하고 저는 당신의 기적들을 노래하리이다. 사람들은 당신의 경이로운 일들의 위력을 말하고 저는 당신의 위대하신 일들을 선포하리다. 사람들이 당신의 크신 선을 기억하고 알리며 당신의 의로움에 환호하리이다. 주님은 너그러우시고 자비로우신 분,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에 크신 분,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신 분, 그 자비 당신의 모든 조물 위에 미치네. 주님, 당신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합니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의 위협과 당신 나라의 존귀한 영광을 알리기 위하여 당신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 당신의 통치는 모든 세대에 미칩니다. 주님께서는 그 모든 말씀에 참되시고 당신의 모든 조물에게 성실하시다. 주님께서는 넘어지는 이 누구나 붙드시고 꺾이니 누구나 일으켜 세우신다. 모든 눈이 당신께 바라고 당신께서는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때 주십니다. 당신의 손은 벌리시어 모든 생물을 호의로 배불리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길에서 의로우시고 모든 행동에서 성실하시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부르는 모든 이에게, 당신을 진실하게 부르는 모든 이에게 가까이 계시다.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의 뜻을 채우시고 그들의 애원을 들으시어 구해주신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을 모두 보호하시고 죄인들을 모두 멸하신다. 내 입은 주님에 대한 찬양을 이야기하고 모든 육신은 그 거룩한 이름을 찬미하리라. 영영세대에. 시편 백사십육 장 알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가 사는 한 나의 하느님께 찬미 노래하리라. 내가 있는 한 너희는 제후들을 믿지 마라. 구원을 주지 못하는 인간을 그 얼이 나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로 그의 모든 계획도 사라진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느님을 도움으로 삼느니 자기의 하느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두느니 그분은 하늘과 땅을 바다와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시다. 영원히 신의를 지키시고 억울한 이들에게 올바른 일을 하시며 굶주린 이에게 빵을 주시는 분이시다. 주님께서는 붙잡힌 이들을 풀어주시고 주님께서는 눈먼 이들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께서는 꺾인 이들을 일으켜 세우신다. 주님께서는 의인들을 사랑하시고 주님께서는 이방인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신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꺾어버리신다. 주님께서는 영원히 다스리신다. 시온아 네 하느님께 대대로 다스리신다. 알렐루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